김진방 특파원. 소녀시대 윤아가 중국 유명 패션 잡지 홍슈 그라치아 그라지어 신년호 표지 모델로 등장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타드 사드 갈등 이후 내려진 한한령이 풀릴지 주목된다. 일 중국 포털 사이트 텅쉰 등에 따르면 윤아는 십칠 일부터 판매되는 홍슈 그라치아 일월호의 표지 모델로 선정됐다. 잡지에는 윤아가 검은색 드레스에 하이힐을 신은 표지를 비롯해 사장의 화보가 실렸다. 텅쉰과 신랑망 등 중국 매체들은 윤아가 홍슈 그라치아 신년호 표지 모델로 등장한 소식을 자세히 전하면서 한류 여신 귀환할지 주목된다고 보도했다. 매체들은 윤아가 이번 화보 촬영을 통해 성숙미 등 기존과 다른 여러 매력을 뽐냈다면서 또 최근 한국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효린의 민박의 게스트로 참여했다고 소개했다. 중국 유명 잡지의 신년호 표지 모델로 한류 스타인 윤아가 등장하자 관련 업계는 문재인 대통령 방중 이후 한중관계 개선 분위기에도 큰 변화가 없던 한한령이 점차 호전될 것이란 기대가 나오고 있다. 콘텐츠 업계의 한 관계자는 그라치아는 중국 유명 패션 잡지로 신년호의 한류 스타가 표지 모델로 등장한 것은 긍정적 의미가 있다면서 다만 본격적으로 한한령이 해제됐다고 볼 수 있으려면 한국 드라마 방영이나 케이팝 가수들의 공연 재개 등 확실한 움직임이 감지돼야 한다고 강조했다. 한편 사드 갈등 이후 한류 스타가 중국 패션 잡지 표지 모델로 등장한 것은 문 대통령이 방중한 지난해 십이월 제이와이피 소속 수지가 중국 스샹 코스모폴리탄의 공동 표지 모델로 나온 데 이어 두 번.